예, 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시험부터는 이제 커스텀 심벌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노트 같은 걸 기입하시다 보면 글씨뿐만 아니라 다양한 형태의 어떤 심벌들을 같이 기입하실 수가 있죠. 그 외에도 nx n 에서는 다양한 종류의 심벌을 미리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걸 사용하기 위해서는 약간의 환경 설정이 필요합니다. 자, 일단 다음 같은 경로에 보시면 커스텀 심벌이라는 압축 파일이 있습니다. 그거를 압축을 푸는 겁니다. 그런 다음에 이 압축 폰 경로를 NX의 Custom 라는 환경 설정으로 들어가셔가지고 서 경로를 인식 시켜 주는 겁니다. 그런 다음 에 NX를 다시 한번 재실행을 하셔야 됩니다. 재실행 후에 보시면 리유저 라이브러리에 보시면 c u s t o 라이브러리라는 폴더가 있고요, 그 안에 보시면 이렇게 압축 폰 폴더들이 보일 겁니다. 그런 다음에 드래프팅 툴에의 i n s 라는 명령을 이용하셔가지고 심볼을 도면에 기입해서 사용하게 됩니다. 자이 일련의 절차를 한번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기, 어, 이 압축되어 있는 이 파일 경로를 한번 찾아가 보죠. 여기입니다. 여러분이 NX를 설치하실 때 특별히 경로를 바꾸지 않았다 그러면 C 드라이브 밑에 Program Files 밑에 Siemens NX 10 또는 11 밑에 보시면 UG II라는 폴더가 있고요. 그 밑에 보시면 심볼이라는 폴더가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인 n s 즈에 t 가시면 이렇게. 압축 파일이 두개 있을 겁니다. 커스텀 심벌은 요겁니다. RGB라는지, 뭐, 기타 여러 가지 압축 푸는 프로그램 이용하셔가지고, 마우스 오른쪽, RGB를 기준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마우스 오른쪽 하면요. 이거로 압축 푸시면 안 됩니다. 그럼 어떻게 되냐면, 커스텀 심벌 밑에, 또 똑같은 이름의 경로, 어, 파일이, 폴더 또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중 폴더 구조가 되니까요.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지우겠습니다. 마우스 오른쪽 하셔가지고, 여기, 여기 압축 풀기 있죠? 이렇게 하시면 압축이 풀릴 겁니다. 안에 들어가 볼까요? 어떻습니까? 요 밑에 하이 폴더들이 쭉 있고요. 그 안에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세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목록을 한번 볼까요? 요건 이제 미리 보기 파일이고요. 요게 실제 심부를 담고 있는 p r t 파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게 세트로 이렇게 되어 있는 거 구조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요 저는 요거는 이제 NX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파일들이죠 심볼들입니다 저는 제가 담을 심볼들을 담을 폴더를 하나 또 하나 만들어 놓겠습니다 이렇게요 mysymbol 라고 해 놓겠습니다 요거를 이제 경로를 NX에다가 인식시켜야 됩니다 자 NX에서요 여기 customer default라고 있죠 아니면 새로 뭐 도면 파일을 이렇게 미리 실행을 했다 그런 경우에는 파일입니다. 유틸리티 있죠. 커스텀 디폴트입니다. 그래서 게이트웨이 있죠. 리유저 라이브러리의 심볼 라이브러리 여기다가 경로를 인식시키는 겁니다. 죠. 저는 이렇게 하겠습니다. 뭐될수 있으면 뭐 폴더 이름하고 똑같이 하는 게 좋겠죠. 요 이름 있죠. 자, 요거를 복사해 쓰겠습니다 커스텀 딥 심볼이라고 돼 있죠. 되지 않는 신봉 자 그런것들을 미리 이렇게 등록해 놓고 사용한다 고 그러면 도면 작업 시간을 줄일 수 있겠죠 자 그런 부분도 아니니까. 내 나름대로 어떤 사용자 정의형 심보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또 다음 시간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